한국 고전 베스트 삼십 조웅전. 한편 왕부인은 아들을 보낸 다음 밤낮으로 근심하며 세월을 보내는데 하루는 월경대사가 와서 위로했다. 부인께서는 염려하지 마십시오. 웅이는 어진 스승을 만나고 또 훌륭한 보물을 많이 얻었으니 어찌 즐겁지 않겠습니까? 왕부인은 의아하여 급히 물었다. 대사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빈승이 어젯밤에 꿈을 꾸었습니다. 꿈에 웅이 나타나나 말하기를 좋은 스승과 기이한 보검 그리고 하루에 능히 천리를 달릴 수 있는 천마를 얻었다고 했습니다. 이제 웅이가 이리로 오고 있으니 만나보시면 모든 것을 아실 것입니다. 부인이 크게 기뻐하며 언제 당도할 것인가를 물었다. 월경대사는 잠시 손을 짚어보더니 웃으며 말했다. 지금 밖에 있으니 조금 후면 도착할 것입니다. 하고 부인을 모셔 절문 밖에 나가 기다렸다. 과연 잠시 후에 불꽃같이 붉은 털을 가진 천리마 위에 한 소년이 타고 나는 듯이 달려오는데 그것이 바로 조웅이었다. 조웅이 말에서 내려 모친께 엎드려 절하니 부인은 아들을 붙들고 흐느껴 울었다. 이윽고 안으로 들어가 조웅이 그간에 있었던 일을 말하니 모친과 스승은 하늘이 도와주셨다고 크게 기뻐하였다. 다시 모친과 만나 조웅은 그동안 못다한 효도를 하느라고 세월 가는 줄 몰랐다. 하루는 부인이 아들을 보고 말하기를 이제 네가 이렇게 컸다만 머나먼 타향에 친척도 없으니 너의 짝을 누가 정해줄 것이냐. 내가 생전에 네 짝을 보지 못할까 걱정이 되는구나 하며 눈물을 하염없이 흘렸다. 이에 조웅이 모친을 위로했다. 어머님께서는 상심하지 마십시오. 천지 만물이 모두 짝이 있는데 사람이 설마 짝이 없겠습니까? 하고는 문득 땅에 엎드려 사죄를 청했다. 어머님, 이 불효자식을 꾸짖어 주십시오. 왕부인이 크게 놀라 물었다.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이냐? 네가 대체 무슨 죄를 졌다는 것이냐? 어머님께 불효한 일이 있나이다. 소자가 스승님을 떠나오다가 강호에서 장낭자와 백령 가약을 맺었나이다. 하고는 일의 전후를 소상히 아뢰었다. 왕부인이 듣고 크게 기꺼워하였다. 이 말을 들으니 참으로 천생배필이구나. 그건 역시 하늘이 지시한 것이로다. 월경대사도 듣고 같이 기뻐했다. 조웅이 며칠 후에 모친께 아뢰었다. 스승님과 기한을 정하고 왔사오니 이제 어머님 곁을 떠나야 할 것, 떠나야 할까 합니다. 모친이 섭섭한 마음을 억누르고 대답했다. 네 말이 당연하다. 그러나 네 소식이 궁금하면 어디 가서 알아보면 될지 모르겠구나. 월경대사가 옆에서 대신 말했다.
부인께서는 조금도 염려하지 마소서. 웅의 거처는 빈승이 하나이다. 부인이 월경대사의 말이 거짓이 아님을 알기 때문에 어서 떠나라고 도리어 재촉했다. 조웅이 하직하고 여러 날 만에 관산에 다다르니 천명도사께서 웃으며 맞이했다. 네가 기약한 날짜를 잊지 않았으니 기특하도다. 어머님께서는 편안하시냐? 조웅은 엎드려 아뢰었다. 어머님은 편안하시옵니다. 스승님께서도 그동안 안녕하시는지요? 천명도사는 빙그레 웃더니 단도직입적으로 말했다. 네 거동을 보아하니 분명 배필을 정한 듯하구나. 조웅이 땅에 엎드려 사죄했다. 스승님께 큰 죄를 지었나이다. 하하하. 하늘이 정한 것이니 너는 너무 부끄러워하지 말라. 천명도사는 조웅의 손을 잡아 일으키고는 그동안 쉬었던 공부를 다시 계속했다. 조웅의 뛰어난 재질은 육도 삼략과 천문지리 그리고 신기한 술법을 모두 자기 것으로 만들어 스승은 매우 흐뭇해했다. 하루는 천명도사가 밝은 달빛에 조웅을 데리고 천문을 살피다가 갑자기 놀란 음성으로 말했다. 웅아, 네 앞길에 큰 근심이 생겼구나. 조웅이 놀라 급히 물었다. 무슨 일이 있는지 자세히 가르쳐 주소서. 너의 처갓집에 죽음의 변이 닥쳤으니 빨리 가보아라. 천명도사는 엄숙히 말하고는 환약 세 알을 내주었다. 조웅은 약을 받아가지고 적토마를 몰아나는 나는 듯이 강호로 달려갔다. 이때 장랑자는 조웅을 보내고 소식이 없자 마침내 병이 들어 눕고 말았다. 이에 어머니 위부인이 온갖 약을 써서 치료하였으나 치료되기는커녕 병만 더 위중해졌다. 그러던 차에 조웅이 장진사 댁에 도착하니 슬피 우는 소리가 밖에까지 들리고 있었다. 조웅이 계집종을 불러 물으니 울면서 대답하기를 저희 아가씨의 병이 위중하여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하니 조웅이 급히 말했다. 어서 안으로 들어가 주인께 아뢰어라. 내게 약이 있으니 병세를 자세히 알려주면 쉽게 고칠 수 있을 것이다. 계집종이 안으로 들어가 그대로 여쭈니 위부인은 물에 빠진 사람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인 때라 불이 나게 병세를 적어 보냈다. 그러자 조웅이 잠시 생각하더니 환약을 꺼내주며 말했다. 이 환약을 환자에게 먹이고 따뜻한 음식을 먹이도록 하라. 과연 시키는 대로 환약을 먹으니 장랑자는 언제 병이 들었냐는 듯이 일어났다. 위부인이 크게 기뻐하여 밖으로 나와 조웅의 손을 잡고 사례했다. 공자는 나의 딸을 살려냈으니 우리 집의 은인입니다. 부디 우리 딸을 맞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조웅이 듣고 겸사했다. 떠돌아다니는 몸에게 이렇듯 중한 말씀을 하시니 감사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러나 어머님의 분부가 있어야 하니 돌아가서 소식을 알리겠습니다. 하고는 작별을 고하자 위부인은 부디 소식을 빨리 전해달라고 신신당부하는 것이었다. 조웅이 관산으로 돌아와 스승께 절하며 감사드렸다. 하루는 천명도사가 조웅을 데리고 큰 바위에 올라가 천기를 보더니 크게 놀라며 말했다. 웅이야, 저것이 보이느냐? 별들이 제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으니 천하가 시끄럽게 되었구나. 지금 서쪽 오랑캐가 크게 세력을 떨쳐 대력을 취하려고 하니 너는 먼저 위나라를 돕고 그 다음에 대송을 회복하라. 조웅이 엎드려 아뢰었다. 어리석은 제자가 어찌 공을 세울 수 있겠습니까? 그건 염려 마라. 네 재주면 능히 나라를 구할 수 있도다. 스승이 엄숙히 말하니 조웅이는 즉시 행장을 차리고 하직 인사를 올렸다. 스승님, 제자는 다녀오겠습니다. 천명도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이번 이별은 꽤 오래 걸릴 것이다. 부디 몸을 자중하라. 조웅은 스승과 작별하고 나서 즉시 모친에게로 말을 몰았다. 인사를 드리고 나서 장랑자의 병을 고쳐준 일을 여쭈니 모친이 크게 기꺼워하셨다. 조웅이 몸을 바로하고 모친께 아뢰었다. 지금 서쪽 오랑캐가 세력을 떨쳐 위국을 침범하려고 하니 소자가 비록 재주는 없사오나 나가 막을까 하옵니다. 왕부인이 크게 놀라 극구 만류했다. 네가 어린 나이에 어떻게 싸움터에 나가겠느냐는 거냐? 부질없는 생각은 먹지 말아라. 스승님의 명령인데 소자가 어찌 거역할 수 있겠습니까? 조웅이 꿋꿋이 말하니 부인이 한숨을 내쉬며 허락했다. 스승님의 말씀이 그러하다면 이 어미도 막을 수가 없구나. 위양은 네 부친과 전부터 친교가 있는 분으로 이름은 신광이시다. 먼저 위양을 도와 큰 공을 세우고 돌아와서 이 어미를 다시 보도록 하여라. 조웅이 모친에게 작별을 하고도 천리마를 몰아 전쟁터로 향했다. 그러나 하루 종일 가도 인가가 하나도 없어 하는 수 없이 컴컴한 산길로 들어왔다. 얼마쯤 가다가 개가 짖는 소리가 들림으로, 들림으로 발길을 재촉하니 초가집 두 채가 나타났다. 문을 두드리니 한 늙은이가 나와 맞이했다. 조웅이 사정을 말하고 하룻밤 쉬기를 청하자 노인은 쾌히 응낙했다. 차려준 저녁밥을 먹고 병서를 읽고 있는데 자정이 돼서 문득 선녀같이 아름다운 여자가 살며시 들어와 절을 했다. 조웅은 엄숙한 얼굴로 꾸짖었다. 너는 어떤 여자이길래 깊은 밤중에 남자의 거처를 찾아오느냐? 그러자 절세미녀가 맑은 음성으로 대답했다.
저는 이 마을에 사는 여인으로 공자의 행차가 쓸쓸할 것을 보고 위로해드리고자 왔나이다. 조웅이 듣고 틀림없이 귀신이라 여기고 측귀문을 외우니 여인이 울면서 방을 나갔다. 이에 조웅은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병서에 열중했다. 이때 갑자기 바람이 크게 일며 돌멩이가 사방으로 나는 것이 천지가 뒤집히는 듯했다. 게다가 문이 저절로 열리고 닫히고 하므로 조웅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앉아 있었다. 한참 후에 밖에서 발자국 소리가 크게 울리더니 키가 구척에다가 몸에 갑옷을 걸치고 장검을 찬 한 장수가 안으로 들어섰다. 보통 사람이면 한 번 보고 까무라칠 정도로 무시무시한 형상이었으나 조웅은 도리어 두 눈을 부릅뜨고 보검을 빼어 책상을 두드리며 호통쳤다. 너는 어떤 귀신이길래 감히 대장부를 능멸하는가? 그러자 그 장수가 당에 엎드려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닌가. 조웅이 이상하여 음성을 부드럽게 하여 물었다. 깊은 밤중에 이렇게 나타난 것은 깊은 사연이 있는 듯한데 무슨 곡절이요? 장수가 눈물을 거두고 대답했다. 저는 관서 땅에서 약간 이름을 날린 장수인데 뜻을 이루지 못하고 떠도는 신세가 되었으니 어찌 원한이 없겠습니까? 그러다가 오늘 뜻밖의 훌륭한 영웅이 만났으니 제 원수를 갚을 때가 온 듯하여 감히 시험해 보았습니다. 조금 전에 그 여인은 제가 평생 사랑한 내자입니다. 하며 문을 열고 부르자 그 미인이 갑옷과 큰 칼을 들고 들어와 절을 했다. 조웅이 급히 답례하자 그 장수가 말을 이었다. 제 아내가 영, 영웅께 드리는 갑옷과 칼은 부디 성공하시어 저의 원한을 풀어주십사 하는 뜻에서 드리는 것입니다. 승리하시고 돌아오는 길에 갑옷과 칼을 무덤 앞에 묻어주십시오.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장수와 미인은 홀연히 사라져버렸다. 이튿날 노인을 불러 물으니 한 무덤을 가르쳐 주었다. 마을 뒤로 가보니 두 개의 무덤이 있는데 한 무덤 앞에는 관서장군 활달의 묘라는 비석이 있고 그보다 작은 무덤 앞에는 관서장군 월랑의 묘라고 쓰인 비석이 서 있었다. 조웅이 절하고 황금 갑옷과 칼을 가지고 위국으로 떠나니 마치 호랑이에게 날개가 돋친 듯했다.